2024년 4월 1일 비트코인 파동 카운팅 업데이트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특이사항이 있는 건 아닌데요. 지금 현재 C파가 마무리된 걸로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 가지고 아직 C파 마무리 안 됐다는 얘기를 드리려고 영상을 켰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A, B, C, D, E로 삼각형이 5파를 마무리한 걸로 그렇게 알고 계시는 분이 많은데 이게 아직 마무리가 안 됐습니다. 이거를 A, B, C, D, E로 카운팅 하시면 안 되는 이유가 이 파동이 임펄스입니다. 임펄스가 하나 완성이 됐는데 이 임펄스 파동은 분리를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 파동은 A, B, C, D 이렇게 쪼개면 D파가 A파를 만난 것처럼 보이는데 사실은 이게 쪼개지지 않는 파동입니다. 임펄스는 한 번 임펄스는 계속 임펄스입니다. 쪼갤 수가 없어요. 쪼갤 수가 없기 때문에 이 파동을 쪼개서 여기가 D 파동이 내려온 것처럼 카운팅을 하시면 안 됩니다. 여기는 터미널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게 하나의 파동입니다. 이 파동을 좀 분해해서 보시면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여기 A, B, C, W 또 A, B, C 그래서 WXY로 올라갔습니다. 그러면 이 WXY는 삼각형 전체의 C파를 구성하고 있는 하나의 파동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삼각형의 A, B, C까지 올라온 겁니다. 그러면 D 파동이 나와야 하는데 D 파동은 여기 A파의 고점을 하회를 해야 합니다. 그러면 D 파동이 내려왔다가 마지막 E 파동이 하나 올라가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삼각형 C파의 고점을 넘어가면 비로소 A, B, C, D, E 삼각형이 완성이 되게 됩니다. 그러면 이 C파가 완성이 되는 거죠. 그전에는 완성이 된 게 아닙니다. 여기서는 쪼개면 안 됩니다. 이 파동은 하나라는 거. 그래서 이 파동이 이 고점을 넘어서서 만들어지면 이 어딘가에서 이 고점을 치지 못해서 로어 하이, 그러니까 고점 미달이 나와서 미달형이 되거나 아니면 이 파동을 치지 못해서 미달이 나오거나 어딘가는 미달이 나오겠죠. 그러면 이 C파가 완성이 되고 나면 이제 그때는 Y파, 그러니까 이 파동이 지금 W, X, Y로 내려가게 될 겁니다. 그 Y파 내려가기 전에 X파가 마무리되어야 되는데 현재 C파가 마무리되지 않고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지금 여기서 마무리 다 된 줄 알고 포지션 잡았다가 다시 올라가면 stop loss 한다고 또 손절하시고 내려가는 거 보면 또 허탈하지 않습니까? 그런 상황 생기지 않게 잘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A, B, C, D, E가 아닙니다. 현재 그 counting이 아니고 A, B, C counting입니다. 여기까지 C고요. 이제 내려왔다가 D파 내려왔다가 어디까지 내려올지는 몰라요. 이 A파의 고점을 밑으로 내려와서 내려왔다가 뭐 더 내려올 수도 있습니다. 더 내려왔다가 올라갈 수도 있기 때문에 이 A파의 고점 밑으로만 내려오면 삼각형을 만들어지기 때문에 이 A파의 고점만 건드리고 올라갈 거라는 기대는 없지만 A파의 고점을 치고 내려오면 그 다음에 마지막 E파를 올릴 수가 있다. E파 올라가면 요 고점을 넘겨서 E파 만들고 아마 내려올 것이다. 만약에 이게 A, B, C, D, E가 아니고 여기 A, B, C, W, X, E, Y, Y파가 삼각형으로 한다 하더라도 이 파동이 A, B, C, D, E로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게 별 의미가 없는 게 이 파동의 A파의 고점이 이 고점보다 낮아요. 그렇기 때문에 W, X, Y로 counting을 하셔도 마찬가지로 여기는 이 고점보다 낮은 지점까지 내려와야 되기 때문에 이미 여기서 만든 삼각형의 구성 요건을 갖추기 때문에 A, B, C, D, E로 삼각형은 끝난다고, 구성이 끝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C파가 마무리되게 됩니다. 네, 영상 편집을 마쳤는데 보니까 이번에는 fake moving이 꽤 많습니다. 여기 ABC로 올라갔다가 내려왔다가 다시 1, 2, 3, 4, 5를 올렸습니다. 그래서 이게 ABC예요. ABC로 다시 한 번 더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WXY가 여기까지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이게 지금 내려오고 있는데 이게 내려오지 않고 한 번 더 치고 올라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파동입니다. 지금 이게 현재 이게 삼각형 파동이기 때문에 A, B, C, D, E를 맞췄을 수도 있고요. 한 파동 더 올릴 수도 있습니다. 삼각형 파동의 마무리는 명확하지 않기 때문에 일단 마친 걸로 보곤 있는데 한 파동 더 올라가더라도 결국 같은 파동입니다. 1, 2, 3, 4, 5 같은 파동이니까 이 파동 올라간 것 때문에 파동 카운팅이 바뀔 거는 없습니다. 내려가도 마찬가지, 안 내려가고 한 번 더 올려도 마찬가지입니다. 삼각형입니다. 그래서 이 파동 마치고 나서 내려가면 그 파동이 D파가 될 거고요. 여기서 마쳤건 아니면 한 번 더 올라갔건 상관없다고 말씀드렸고, 내려가면 그 다음에 그 파동이 D 파동이 될 거고, 그 파동이 마치고 아까 얘기했던 A파 고점 치고 올라가면 그때 이 파동이 나오는 겁니다. 혹시 지금 구독자님들 중에서 여기 미달형이 안 뜨고 이 고점을 넘기면 어떻게 되느냐, 이 고점을 넘기면 카운팅이 또 달라지지 않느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계실 텐데요. 당연히 카운팅 달라집니다. 여기서 ABC로 올렸다가 이게 W, 여기까지 그러면 X, 이게 ABC가 Y가 되는 거죠. 이 고점을 넘기면 WXY로 올라오게 됩니다. WXY로 올라오면 카운팅이 이게 WXYX 이렇게 올라갈 걸로 생각했던 게 바뀝니다. 삼각형으로 바뀝니다. ABC, W, 여기 X, Y 해서 여기까지, 여기가 지금 터미널이기 때문에 더 이제 못 올라가거든요. 그러면 WXY로 여기까지 삼각형의 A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B, C, D, E 이렇게 A, B, C, D, E 삼각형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큽니다. 여기서 만약에 WXY로 고점을 갱신을 하게 되면 Y파로 삼각형으로 A, B, C, D, E로 올라갈 가능성이 큰데요. 일단 만약에 고점을 갱신하고 나면 삼각형으로 진행되는 거, 그러니까 WXY로 진행돼서 A파가 되고 그 이후에 진행되는 거는 삼각형 관점에서 다시 파동을 업데이트해서 올리겠습니다. 현재는 미달로 보고 있는데 현재 연장된 파동이 더 남은 게 없어요. 요 고점 넘기면 그냥 파동 끝납니다. C파는. 근데 혹시나 넘기면 이게 WXY로 바뀌니까 그때는 파동이 삼각형으로 바뀐다는 거, 그거 염두에 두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삼각형으로 바뀌면 이게 내려오지 않습니다. 0.618 반드시 내려와야 되는 거 아니고요. 삼각형 바뀌면 삼각형 내부에서는 되돌림이 들쑥날쑥합니다. 삼각형 내부에서는 되돌림이 0.618 이상 되돌려야 되는 거 없기 때문에 그때는 다시 카운팅을 봐야 됩니다. 네, 오늘 카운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